안녕하세요. 여유사랑입니다. 인생역전 챌린지 바로 이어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10시간 후면 임신 3기입니다. 좀 있으면 아기도 태어나겠는데요?
Zone.
재미없지? 잠깐만. 우리 이거 먹자. 재미 유명인 세럼. 마시기.
Ha!
오, 폭죽 같아. 보셨죠? 재미가 꽉 차버렸어요. 이거 진짜 대박이지 않습니까? 자, 세럼도 먹었으니까 그 김에 3시간 동안 코미디 레벨을 올려보도록 할게요.
Quas! Vempa Vent Fabane. Zarble! Brapna Baranj Punil.
지금 레벨 5거든요.
Hispa Gelna Hish. Kimba Yulig Mumba. Brapna Kimba Yulig
6까지 채울 수 있으면 좋겠다.
Baranj Punil. Hispa Gelna Brapna Quasnurch.
아, 마테오한테 데이트 신청이 왔네요.
Kimba Yulig Mumba.
어떡하죠? 가볼까요? 가자. <laughs> 가서 성난감정 연구하기 이런 것도 같이 하면 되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IT 페스티벌에 도착을 했습니다. 화장실 급하구나. 우선은 화장실부터 좀 갈게요. 원래는 코미디 레벨 올리려고 했는데 <laughs> 마테오한테 홀려가지고 IT 페스티벌을 왔어요. 좀 이따 나가서 마테오하고 인사도 좀 하고요. 어디 갔니 근데? 아, 여기 있구나. <laughs> 마테오 유명인 만나서 지금 정신없어요. 자, 일단은 마테오하고 인사 먼저 좀 하고요. 이쪽에 와서 사람들이 여기 많이 모여 있네요. 자, 마이크를 다행히 가지고 왔길래 농담 말하기 조금만 더 채워놓고 다른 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사람들이 와서 호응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거 끝나면요.
Baranj
환호 유도하기 요것도 한번 더 해볼게요. 사람들 몰려있는 김에.
Mumba.
이분도 스타 아닌가? 와드 주디스?
Baranj Punil. Quasnurch.
사실 제 목표죠. 글로벌 슈퍼스타. 우리 백설이도 언젠가는 저렇게 될 거예요.
Kimba Yulig Mumba.
자, 코미디 기술 쌓기도 완료를 했습니다.
Punil.
자, 이제 환호 유도하기 한번 해볼게요. 사람들 많아서 많이 될 수도 있겠다.
Ho ho! Uh-huh, uh-huh.
아, 근데 이것만 하면 사람들이 <laughs> 별로 관심이 있다가도 사라지는 것 같아. 어쨌든 긍정적 반응이 다 차서 <laughs> 야망 미션은 다 완료를 했습니다. 자, 우리 이번에는 와드 주디스하고 인사를 한번 해볼까요? 자, 사인 부탁하기. 어우, 사인은 거부당했어. 아, 사람 진짜 너무 많다. 안 되겠다. 자, 다른 쪽에는 뭐가 있을까요? 일단 우주선이 하나 있고요. 로켓 공학 기술 습득. <laughs> 일단 좀 공부해보라고 했고, 마테오와 사랑 나누기, 아파트 염탐하기? 이런 것도 있네? 이것도 한번 해보자. <laughs> 백설이 열심히 로켓 만들다가 이것저것 구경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아파트 염탐하기면은 뭘 보는 걸까요? 오! 방금 로켓 하나 날아갔어요. 헐, 대박. 아, 이렇게 여기서 띄워져서 날아가기도 하는군요. 신기한데? <laughs> 자, 저는 다시 염탐을 계속 해볼게요. 아, 뭐야. 염탐하는 것도 파파라치들이 또 찍고 있어. 그나저나 우리 마테오는 또 어디가 있는 걸까요? <laughs> 백설이 여기서 혼자 놀고 있는데. 자, 하고 나왔는데 뭐가 바뀐 게 있나? 아, 유혹적이 되는구나. 아파트 안을 목격함, 사생활 목격한 것 때문에 유혹적인 모드렛이 하나 떴어요. 자, 로켓 도착했고요. 아우, 정신없네. <laughs> 그 사이에 우리 백설이는 지쳐버렸어. 임산부라 좀 힘이 들기도 하겠죠. 마테오 찾았다. 이 녀석이 어딜 그렇게 돌아다녔니? 헉, 로켓선에서의 사랑 나누기? 이건 뭐죠? 나 이것도 해보고 싶어. 이거 완성하면은 여기서 사랑 나누기도 할 수 있는 건가? 언젠가 이것도 한번 도전해봐야겠는데요. 아, 할 게 너무 많아. 자, 일단은 성난감정 연구하기를 해야 되니까. 이게 모드렛이 너무 많아서 지금은 아무것도 안 될 것 같긴 한데.
Dag. Dag, dag.
그리고 마테오하고 싸울 수는 없잖아요. 오, 됐다, 됐다, 됐다. 분노함. 죽지 않게 조심하면서. 헉! 왜 이렇게 격노했어? 아, 언론 앞에 멘탈 붕괴라고요? 파파라치한테 둘러싸인 것 때문에. 오, 백설이 죽을 것 같아. 위험해, 위험해. 어디 갔지? 자, 우리 어딘가 가자. 이러다가 우리 백설이 큰일 나겠다. 진정하려고 애쓰기.
Zarnoi Utzel.
이러다가 연기 연습이고 뭐고 백설이가 큰일 나겠는데요?
Ugh. Nagelna. Nagelna. Thankly.
와, 보이시죠? 진짜 싫을 것 같네. 자, 얼른 도망가자.
10.
우리 빨리 도망가자. 자, 그리고 얼른 거울 쪽으로 가서 진정하려고 애쓰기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h.
백설이 얼굴이 없어졌어.
Armboya.
오, 다행이다. 돌아왔어요. 유혹적이긴 한데요. 오, 다행이에요. 진짜 얼마나 놀랬는지 몰라요.
Ain.
세상에.
Benorf.
아, 그나저나 이거 성난감정 연구하기는 어떻게 하지? <laughs>
Ooh. Uh-uh. Huh.
이런 감정 상태들을 좀 없앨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Kaba. Oh. Sheeby. Josh!
이것저것 해보긴 했는데요. 진짜 방법이 없네요.
Neeb.
지금 백설이 너무 행복해서 <laughs> 성난감정 연구하기가 감정 상태가 성난 상태가 되지가 않아요.
Zisamba. Ah.
그 와중에 임신 3기가 돼서 <laughs> 우리 백설이는 더 많이 행복해졌어요. 아, 좀 있으면 이제 애기 볼 수 있겠다. <laughs> 아, 이거는 해결도 못했는데 그저 좋기만 하네요. 오, 분노함, 분노함. 또다시 <laughs> 언론 앞에서 멘탈 붕괴. 아, 이거 겁나긴 하는데 이 상태에서 액션을 취하면 연구하기가 되지 않을까요? 야단치기 이런 거 한번 해볼까?
Sawata, Bima, Seneke Belinda Grinia.
오, 25% 됐다, 됐다. 자, 이게 아주 위험하긴 한데요. 살짝살짝씩만 합시다. <laughs> 하지만 파파라치들이 사라지니까 백설이 금세 또 기분이 좋아졌어요. 어렵다. 어떻게 할 수가 없네.
Espa.
얘는 주황이! 백설공주하고 일곱 난장이 중에서 <laughs> 제가 백설이 만드는 영상에 나왔던 난장이 심인데요. 아니, 얘도 이제 여기 출연을 하네. <laughs> 신기하네. 자, 백설이 이제 너무 피곤해서 집에 가봐야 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다 해결은 못했지만 어쩔 수 없죠? 오늘은 집에 가보도록 할게요. 와, 백설이 배 나온 것 좀 봐요. 이제 진짜 곧 아기가 태어나긴 할 건가 봐. 자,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얼른 가서 자자. 제가 욕심에 눈이 멀어가지고 우리 임산부를 너무 피곤하게 <laughs> 돌아다니게 했네요. 좀 있으면 우리 백설이 예쁜 아기 엄마가 되겠죠? 아, 너무 기대된다. 자, 화장실 갔다가 1층 가서 간식이라도 좀 먹고 재울까요? 배가 많이 고파해가지고. 자, 지금 백설이 상태는 확실한 유명인이고요. 평판은 더할 나위 없이 좋아요. <laughs> 자, 우리 명성을 좀 올리기 위해서는 밥 먹고 나서 우리 심스타그램 하나만 더 올리고요. 그 다음에 잠을 재워주도록 할게요. 자, 총 팔로워 수 918명. 아, 이렇게 차곡차곡 쌓여가지고 마테오랑 결혼할 때쯤 되면 별 5개짜리 유명인이 됐으면 좋겠네요. 잘자, 백설아. 자, 이제 임신 3기. 이 심은 만삭입니다. 아기를 낳을 준비가 되었으며 곧 출산을 앞두고 있습니다. 아, 언제쯤 아기 얼굴을 볼 수가 있을까요? 아, 기대된다. <laughs> 자, 지금은 수요일 오전 5시고요. 목요일 날이 촬영인데 촬영이랑 아기 낳는 거랑 겹치면 또 어떡하죠? 아, 그것도 걱정이네. <laughs> 일단은 일어나면 성난 감정 연구하기가 아직 완료가 안 됐으니까 마테오를 부르던가 아니면 우리 베네사 아기 아직 구경 못했잖아요. 베네사네 집에 놀러가서 아기도 볼 겸 연기 연습도 할 겸 방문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자, 화장실 급하니까 화장실 먼저 가고요. 간단하게 샤워까지 하고 나서 베네사네 놀러가면 될 것 같아요.
Galimpoposa. Agonal. Oh.
아, 백설이 진짜 즐거워 보인다.
Beneza. Nibor. Posa.
Up-ba-da.
자, 이동하기. 샤워하고 나오면 바로 베네사네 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네사 집에 없나? 안 되는데. 어머. <laughs> 아, 정빌. 유아기군요. 베네사는 없지만 집에 아기는 있었네요. 자, 얼마나 닮았나. 어머, 엄마 뛰어오는 것 좀 봐. <laughs> 빌은 흥이 많은 아기인가 봐요. 혼자서 이렇게 잘 놀고 있어요. 자, 좀 자세히 볼까요? 오, 자세히 보니까 베네사를 좀 많이 닮은 것 같기도 하죠? 아, 귀여워. 자, 엄마가 먼저 집에 도착을 했고요. 백설이 따라서 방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네사 오랜만이죠. 자, 우리 베네사한테
Ooh, there.
빅뉴스 전화기 이런 거 해주고 싶은데 그건 안 나오네.
Oh, Bakanoi. Yebony. Moof.
대신에 태동을 느껴보라고 권유하기 이런 거 좀 해볼게요.
Mula Jensibo. Paranoid. Sparza. Bon and Gravi. <laughs> Oh, Yibs. Arabrup.
Ah.
Oh, Odessa.
Prash?
<laughs>
Oh, Mishoiba. <laughs>
아, 행복해 보인다.
Watanabe Scansis?
<laughs> 하지만 우리는 지금 해야 될 게 있죠?
Domi Vayen. Kisana Snaby?
성난감정 연구하기.
Priscilla Kumbar.
Gelsi? Nepa!
야비한 선물 주기 이런 거 한번 해볼까요?
Ulek Surf! Zambas!
아, 근데 너무 행복한 상태라서
Uberig.
Aww.
성난감정이 잘 안 돼요.
<laughs>
<laughs> 자, 방귀 선물.
Arashub? Oh, Wapana.
근데 사이가 좋아서 나빠지진 않지 않구나.
Yanibi Yanka.
사이가 나빠지는구나.
Zilnoy. Yibs. Zupal.
아, 이거 조심해야 되겠는데.
Funa. Luchi Peachy.
Huh.
역시 너무 친한 사람하고는 이런 감정 연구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Oh, Nerf. Uh-huh.
Hueba.
안 되겠네요.
Parsicon.
아무래도 많이 친하지 않은 사람한테 <laughs> 가서 성난감정 연구하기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Gafa.
Hmm.
어우, 불편해.
Bule Nagelna. Nibahana. Bubrona.
가기 전에 우리 아기하고도 인사 좀 하고 가도록 할게요.
Ah, Dag Dag. Rix. Yebu.
어머,
Honka. Bazi. <laughs> Inja Inja.
그나저나 백설이 지금 커피 마시는 거 아닙니까?
Jombi. Schwabi Frong Fanage.
그리고 <laughs> 애기 빌도 음료수를 같이 먹고 있었어요. 아우, 귀여워. 백설이네 집에도 이런 유아가 곧 생기겠죠?
Oh, Schwabi.
오, 화장실 급하구나.
<laughs>
오, 마침 마테오한테 라운지에 유명 인사가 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라고 연락이 왔네요. 거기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고고 오키드에 도착을 했습니다.
Oh, Corona.
Wituni!
아, 유명인이 와드 주디스를 얘기한 거였나 봐요. 주디스 애기 낳았네요?
Kuas Harpine, Floimo.
Oh. Oh, Penosa.
전에 임신했던 거 봤던 것
Oh, Sharnufanish.
Noba.
같은데. <laughs> 마테오 난리 났어.
Shepim Lanji, Javin.
Sharba. Weaves. Oh, Pipamoy.
<laughs> Joel. Oh.
오, 이제 주디스하고도 인사를 나눌 수 있는 사이가 됐어요. 백설이가 많이 유명해져서 그러겠죠?
Sharvlet Sharky.
<laughs> Larkim.
그쵸?
Sula.
그냥 이렇게 인사를 할 수 있는 사이가 됐습니다.
Oh, Calgoey.
Oh, <laughs> Yoyim.
아, 주디스하고도 좀 많이 친해질 수 있으면 좋겠다.
Batasi Shara. Polkanic.
<laughs> 자, 태동도 느껴보라고 하고요.
Oh, Missabib. Yeb. Espinal.
So so, Hipua.
Zenks. And
Yo.
아, 근데 지금 우리 이럴 때가 아니죠?
Floyba. Rasha. Zo.
자, 이제 주디스하고 이별을 하고요. 안으로 들어왔는데 해킹 브렌트라는 팬이 있더라고요.
Famush! Famush!
제 생각에는 이분하고, 어머, 저기 성난감정 연구하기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이렇게 기절하시면 좀 곤란한데. 자, 인사는 했고요.
Habaret! Shabao Habaret.
성난감정 연구하기.
Pomere. Lenarga maybe.
Venoff.
근데요, 다른 감정이 너무 많아서
Ah. Fame Snurzo.
뭘 해도 이 퍼센트가 올라가지는 않을 것 같죠?
Yes, eh? Yeah.
No flee!
<laughs>
No flee! Pippa!
Goma.
미안해요. 안 되겠네요. 아무래도 성난감정 연구하기는 다 완료를 못하고 <laughs> 그냥 촬영을 갈 것 같습니다.
Oh, Dag. Dag, dag.
아니면 빨리 아기를 낳고 오는 게 나을 수도 있겠어요.
TB.
자, 집으로 갔다가 아기 낳고 다시 오도록 하죠.
Reba. Almost. Room.
지금 이걸 하는 건 너무 시간 낭비일 것 같아요.
Sabatuni.
자, 집에 도착을 했고요. 에너지도 떨어지고 허기도 져서 <laughs> 일단은 식사부터 좀 해볼게요. 아, 이럴 때 짜잔 하고 출산하러 출발! 이거 눌러주면 참 좋겠다. 그러고 보니까 백설이 배가 꽤 많이 나오긴 했어요. 이제 진짜 임산부 같긴 하네. 아우, 허리도 아프고.
Mm.
어머? 마테오 놀러왔네요. 아, 열쇠 줬더니만 <laughs> 이제 아무 때나 들어오는구나.
Pelfin. Fosa.
Oh.
아우, 달달해. 자, 백설이 기진맥진해서 누웠는데 우리 마테오는 또 어디가 있을까요? 제 생각에는 역시 지난편부터 느꼈지만 약간 SNS 중독인 것 같기도 해요. 마테오 결혼을 하고 나면 메이크오버를 좀 해서 저희 마음에 들게 좀 바꿔볼까요?
Ah.
<laughs> 싫다고? 자, 더는 안 괴롭힐게, 백설아. 우리 푹 자자. 에너지 좀 채우다 보면 출산하러 출발이 뜨겠죠? 그나저나 마테오는 컴퓨터 한참 하더니 이제 어딜 가는 걸까요? 잠깐 따라가 볼게요. 오, 쓰레기 정리해주는 거야? 오, 출산하러 출발! 드디어 이 메시지가 떴습니다. 이걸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요. 자, 백설아 이제 일어나자. 일어나서 병원 가야지. 우와, 진짜 배가 터질 것 같아. 자, 병원에서 아기 낳기. 아이, 어딜 가. 같이 가야지. <laughs> 자, 병원에 마테오랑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자, 마테오랑 같이 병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Oh.
Bluffy.
Oh.
오, 놀란 것 좀 봐.
Yeah.
<laughs>
Oh. Oh. Oh.
Oh, Shapin Ravuda.
Oh, no.
헌터 제니퍼, 이분이 담당 주치의 같고요.
Daryola.
Oh.
이분은 조수라는데, 난장이십니다.
Oh,
Yampinu.
자, 프런트 데스크에서 접수받기.
Romshaboye. Romshaboye.
Oh.
Huh.
어머, 접수가 그냥 멀티로도 되는데? <laughs> 아니, 이건 무슨 블루투스도 아니고.
Dossip Wespine.
Ah. Harfin Shababa.
Azig.
자, 이제 아기 낳으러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낯선데요. 백설이가 이렇게 걸어가는 거 보니까. 아, 선생님 잘 부탁드려요.
Ota Zahoya.
자, 뭐야? 인턴이잖아.
Oh.
잘 하실 수 있겠죠?
Waga.
요 새가 떨어뜨리는 아이를 잘 받으셔야 된다고요.
Yeah.
Val.
어우,
Oh. Oh.
아이, 또 심장 뽑았어. <laughs> 백설아 죽으면 안 돼.